야, 장거리들!
어, 중거리 아저씨 안녕.
야, 장거리들! 예. 아, 쟤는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냐고. 야, 장거리들!
어!
어, 어, 장거리들!
중거리 형님, 오랜만입니다. <laughs>
요,
오늘 어디 가신다 그러셨죠?
대전?
아, 엎어지면 코다할배 가시네.
아, 니 키가 그렇게 커?
아, 졸려 죽는 줄 알았네.
커피, 커피를 한번 해보자, 앉아.
아, 예.
어우, 장거리들, 어우.
어, 장거리 가까이 그냥 대충 가면 되지 뭘.
아우, 장거리들, 아우.
아, 얼마 전까지 장거리셨으면서.
아우, 기억이 안 나. 언제까지 했는지. 뭐, 어디 다녔어, 내가 도대체.
어, 이거 뭐야, 뭐야, 이거?
이래 된다니까 여기가.
어, 꺾어 나가기가 힘들어.
어.
아우, 힘들었다.
대전에서 백 킬로미터만 더 가면 돼.
아우, 장거리들.
아, 엄청 여기네요.
어, 니네 앞에 차 없어서 편하게 나가겠다.
아,
일부러 그렇게 내놨어.
음. 잘 가, 장거리들.
예.
백 킬로미터 더 갈게요.
어, 잘 가.
조심히 올라가십시오.
그래? 자, 장거리들을 보내고 이제 저는 제 갈 길을 갑니다. 주차장 좀 더 만들어주세요. 휴게소 좀 더 만들어주세요.
안전운전하세요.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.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카드입니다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 구간 단속이 끝납니다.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.
여기는 천지운전과 행복한 도시입니다. 구간 단속이 끝났습니다. 아이씨, 지하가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작업지에 다 와가고 있습니다.
자, 차, 차가 한 대 더 있다 그랬는데 와 있을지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안 왔을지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어, 차가 없네요. 자, 차를 후진해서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창문 좀 닫고. 자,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뒤에 도크 근처까지 차를 대놨고, 이제 여기서 내일 아침까지 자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뭐 장거리도 힘들지만 중거리도 나름 힘들어요. 금방 이 뒤에 짐이 이십이 톤 이렇게 실려 있다 보니까 후진할 때 잘 안 보이기도 안 보이고 밤이라서, 그 다음에 또 잘 안 꺾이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약간 뭐랄까요, 몇 번 왔다 갔다 수정을 하면서 들어왔는데 뭐 그렇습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중장거리, 중거리죠, 중거리, 중거리로 노선을 바꾸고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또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뵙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